뉴욕이랑
놀자!
와! 뉴욕아!
네!
장난감 친구들이 악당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 뉴욕이가 구해주자.
은빛날개! 붉은 장미! 기살 마귀! 다스 레이더! 괴물! 와! 근데 악당들이 너무 강해서 제가 못 이길 것 같아요.
걱정 마. 우리에겐 새로운 베이런처, 새로운 블레이드 갓 발키리, 크라이스 사탄, 블레이즈 라그나로크가 있거든.
그만 물리치러 가요!
Go go! 뉴욕아!
네!
은빛 날개가 타요를 괴롭히고 있어.
은빛날개 덤벼라!
뭐냐 꼬맹이, 덤벼라!
덤벼도 안 될걸?
후! 꼬맹이, 새로운 베이런처 같군. 그래도 날 이길 순 없다.
준비됐나요?
네!
3, 2, 1, go, 슛! 뉴욕이의 승리!
아, 내가 지다니. 두 번째 판 시작하자.
3, 2, 1, go, 슛!
하하하, 두 번째 판은 나의 승리다.
은빛 날개 승리!
그래도 내가 이겼다.
알았다. 마지막 판.
3, 2, 1, go, 슛!
아, 이런.
뉴욕이의 승리!
으아.
뉴욕아!
네!
붉은 장미가 아이스크림을 다 먹어버렸어! 어떡하지?
붉은 장미 덤벼라!
뭐냐 이 꼬맹이는. 덤벼라.
뉴욕이 대 붉은 장미.
가소롭군.
3, 2, 1, go, 슛!
하하하.
붉은 장미의 승리.
내 거 왜 부셔졌어?
다 부셔버리겠다.
뉴욕아!
네!
한 번이라도 이기면 악당들을 물리칠 수 있어. 파이팅!
한 번 더 이길 수 없을걸?
기대하라.
어, 꼬맹이.
3, 2, 1, go, 슛!
으아, 이런.
뉴욕의 승리!
강력하군.
세 번째 판!
3, 2, 1, go, 슛!
아, 이런. 내가 패배하다니. 그러나 다음 악당이 복수해줄 것이다.
어림없다!
그건 지켜보면 알겠지?
뉴욕아!
네!
깃털마귀가 엠버를 간지럽히면서 괴롭히고 있어. 어서 도와줘.
덤벼라! 기대하기!
너는 누구냐? 덤벼라! 어이 꼬마, 네가 붉은 장미를 이기고 왔다고?
그렇다.
덤벼라!
3, 2, 1, go 슛!
아, 이런 예사롭지 않은 꼬마군. 두 번째 판은 쉽지 않을 것이다.
덤벼라.
3, 2, 1, go 슛!
으어, 이런 두 번 연속으로 지다니. 마지막 판은 내가 이길 것이다.
마지막 판도 내가 이길 거야!
덤벼라!
덤벼라. 이 꼬맹이.
내가 왜 꼬맹이냐? 난 깃털마귀다.
3, 2, 1, go 슛!
아하하! 으아!
뉴욕아!
네!
다스베이더가 슈퍼마켓에서 물건을 다 훔쳐가고 있어. 도와줘!
다스베이더 덤벼라!
넌 누구냐? 감히 날 방해하다니. 덤벼라! 꼬맹이가 여기까지 오다니 대단하군. 그러나 여기까지다.
3, 2, 1, go 슛!
공격! 아, 이런. 역시 예사 꼬맹이가 아니군. 이번에는 만만치 않을 거야, 꼬맹이.
나 꼬맹이 아니야. 기대하라.
3, 2, 1, go 슛!
하하! 아, 이런. 나도 부서지다니.
동점.
승부를 내자, 꼬맹이.
나 꼬맹이 아니라고.
3, 2, 1, go 슛!
이런. 으아.
뉴욕이가 첫 번째 판을 이겨서 악당을 물리쳤어.
예!
이제 악당 한 명만 더 물리치면 돼.
고고!
그런데 악마왕은 어딨지?
하하하하하.
뉴욕아!
네.
악마왕은 런처가 3개나 있어.
하하하하. 덤벼라!
덤벼!
꼬맹이, 반말하지 마라.
나는 꼬맹이 아니라고. 덤벼!
덤벼라. 실력으로 보여주겠다.
3, 2, 1, go 슛!
공격!
공격!
오, 강력하군. 막상막하야.
다시 한번 도전!
여기까지 온 게 운은 아니군, 꼬맹이.
3, 2, 1, go 슛!
오, 이런.
우열을 가릴 수 없다.
결승이다, 꼬맹이.
악마야, 덜며라.
덤벼라.
3, 2, 1, go 슛!
으아, 이런 내가 지다니. 으아.
뉴욕아!
네.
우리 뉴욕이가 장난감 친구들을 다 구했어.
예!
멋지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